안녕하세요. 장기렌트 리스 전문법인 신차드림입니다. 2023년 5월 15일 기준 제네시스 2023년형 GV60 전기 이륜 견적 안내드립니다. 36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110만원, 30% 선수금 기준 월 64만 5천원, 30% 보증금 기준 월 97만 4천원입니다. 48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104만 1천원, 30% 선수금 기준 월 68만 2천원, 30% 보증금 기준 월 90만 8천원입니다. 60개월 진행 시 장기렌트는 무보증 기준 월 100만 1천원, 30% 선수금 기준 월 67만 5천원, 30% 보증금 기준 월 86만 7천원입니다. 다음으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 리스트입니다. 제네시스 2023년형 GV60 전기 이륜은 납기일 기준 3개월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되지만 신차드림에서는 24곳의 렌트사와 제휴하여 즉시 출고 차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기준으로 변동될 수 있고 직접 문의 시 더 많은 차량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가로 즉시 출고 차량들은 각각 옵션의 차이가 있어 앞서 견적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GV60 장기렌트 외에 리스 및 다른 차종에 대한 견적 문의도 가능하니 댓글 상단 링크 참고 부탁드립니다.